오늘 만남이 기적이에요. 하나님께서 오늘을 주셨어요.
네.
아주 기적이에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했어요.
네.
그리고 하나님이 이, 우리 인간을 지으셨는데 흙으로 지으셨어요.
네.
그래서 흙으로 지으셔가지고 하나님이 어, 우리에게 남자 여자를 지으셨는데 하나님의 형상을 주셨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형상이 누군지 모르죠. 잘 몰랐어요. 저는 하나님의 형상이 목사님인 줄 알았어요. 아니에요. 하나님의 형상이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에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런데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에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게 하는 신이 있어요. 이 세상 마귀죠.
네.
근데 마귀 사탄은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형상을 모르게 하고요. 교회를 다녀도 저는 모태신앙이라도요, 사탄의 종노릇 하고 살았어요. 제가요, 여, 염려가 일 등이었고요. 고집이 일 등이었고요. 제가요, 우리 언니를요, 머리채를 잡고요, 싸우고요. 일 등이에요, 일 등. 싸움 대장이었고요. 그리고요, 고집쟁이, 고집쟁이였고요. 그런데요, 제가 지금은요, 변화가 돼가지고요, 이제 열을 안 받아요. 싸움도 안 해요. 제가 이거 복음 알고 나서는요, 싸움 끝. 다 끝났어요. 싸우진 않아요. 그래서 인간은 복음을 알아야 돼요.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 복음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사 장 이십사 절에 우리 다 같이 읽어봐요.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 시작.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수 없나니 천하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없는 tum이라.
예, 우리에게 다른 이름이 없어요. 구원받을 다른 이름이 없어요. 근데 인간이 불행해요. 불면증으로 시달리죠. 우울증으로 시달리죠. 또 마약 중독으로 시달리죠. 술 중독으로 시달리죠. 다 시달려요. 그리고 돈 때문에 열받고 시달리죠. 화병 나가지고 죽죠. 화병 나갖고 우리 시어머니도 약을 먹은 적이 있어요. 근데 간신히 살았어요. 그래서 정말 화병 나갖고 죽을 저예요. 화병 나갖고 죽을 저인데 이 복음을 만났어요. 근데 복음을 만나고 나니까 아, 정말 조금 조금씩 힘이 나고 행복해지는 거예요. 그런데 복음이 없을, 없는 인간을 한번 보세요. 인간은 하나님을 떠나버렸어요. 물고기가 물 떠나면 죽죠. 그래서 그런 것처럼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 죽은 영혼이 우리 주위에 있어요. 저는 죽은 영혼을 이해를 못했어요. 죽은 영혼? 이해 못했어요. 근데 복음을 계속 구원의 길을 계속 듣고 뿌리 내리는데, 아, 사람들이 죽어 있구나.
죽어, 죽어있는 영혼을 알게 됐어요. 하나님 떠난 상태를 알게 됐어요. 그러면 하나, 원래 인간은 아까도 말했지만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 하나님과 함께 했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 시간에 계속 오면 올수록 하나님과 함께하는 행복을 누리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 했는데 하나님 떠났단 말이에요.
아멘.
그래서 죽은 영혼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 예배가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피, 주 십자가를 지심으로, 주 십자가를 지심으로 죄인을 구속하셨으니, 그 십자가의 피를 믿는 자마다 이 저주 재앙 사탄이 떠나가고요. 죽은 영혼이 생명을 얻고 살아나게 돼 있어요.
아멘.
그런데 죽은 영혼은 사탄이 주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 사탄이 주관하고 있는 영혼들을 지식, 지혜 어두워 있어요. 하나님 몰라요. 이런 영혼들 우리가 지금까지 살려주신 이유는 이런 영혼들 살려야 돼요. 특히 군인들 살려야 됩니다. 젊은 이슬 같은 청년들이 막 푸른 제복을 입고 다니잖아요. 그러면 살짝 가서, 야, 너 정말 행복하지 않잖아. 너 길을 가르쳐줄게. 예, 물고기는 물을 떠나면 죽잖아. 너 하나님 떠나면 죽은 영혼이야. 그래서 너 예수님 만나면 정말 지혜, 지식, 보화가 다 생긴단다. 그래서 예수님을 말해주면 돼요. 그래서 하나님을 말씀을 받아도 깨달을 수가 없어요. 왜냐면 죽은 영혼이니까. 그래서 죽은 영혼들에게 우리가 복음을 전해줘야 돼요. 길을 가르쳐줘야 돼요. 길이 그게 복음이고 언약이에요. 약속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만나기에 사람들은 노력합니다. 근데 영적인 존재가 되니까 본능이 있어요. 하나님 찾는 본능이 있어요. 다 우리 혼자 있을 때 하나님 찾아요. 저도요, 죽고 싶을 때 일기를 쓰면서 하나님, 나는 왜 이렇게 불행해요? 나는 이 세상에서 제일 불행한 것 같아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나 죽고 싶은데 도와주세요. 이렇게 하나님 찾았어요. 모태신앙인데도. 근데요, 이 세상 신마귀가 복음을 모르게 하더라고요. 복음을. 근데 복음만 깨달으면 여러분들 이제는 엄청난 축복의 기적의 증인이 돼요. 그래서 정말 사람들은 복음을 찾으려고 애를 쓰지만 결코 이 진흙탕에서 허우적거리고 실패합니다. 왜냐하면 해적선에서 아무리 발버둥 쳐도 세월호처럼 죽어가는 거예요, 인간이. 지금 아무리 돈 많은 국회의원 돈 많은 뭐 저기 재벌이라 할지라도 주, 세월호처럼 세월호 타고 있는 거예요.
아멘.
죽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런 영적인 상태를 여러분들이 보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실패가 오고 이 종교생활, 철학 어떤 길도 원죄 아래서 세월호처럼 죽어가는 거예요. 그게 원죄예요. 그런데 여기서 빠져나오는 게 복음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고 십자가의 피의 능력이에요. 그래서 먼저 우리는 구원을 받아야 돼요. 하나님 만나야 된단 말이죠. 근데 하나님 만나는 길이 뭡니까? 바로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하나님 만나는 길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 우리 손자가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렇게 고백을 해요. 근데 길을 진짜 알겠어요? 저는 진짜 길을 알고 또 알고 또 길이 없구나. 이렇게 내가 불행한 거는 고생한 거는 길을 몰랐었구나. 길을 찾았구나. 내가 길을 찾은 거하고 손자가 길을 찾, 길이요 진리요 생명. 알게, 어떻게 알겠냐고요. 어떻게 비교하겠냐고요. 여러분들 길을 찾으세요. 길을 찾으면 길 안에서 얼마나 신나게 행복하게 복의 근원으로 정복하게 살 줄 몰라요. 길을 찾으세요. 길이 길이요 확실하게 찾으세요. 그래서 길 찾는 게 바로 구원이에요. 거듭나야 돼요. 바로, 바로 죄에서 벗어나야 돼요. 이 하나님 떠나서 운명 사주팔자에 묶여 있는데 거기서 벗어나야 돼요. 길을 찾으면, 길 안에 들어오면, 복음 안에 들어오면, 언약 안에 약속 안에 들어오면 길을 찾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을 받게 되는 거예요. 지옥의 세력에서 해방되죠. 사탄에서 해방되죠. 하나님 떠나 운명 사주팔자에서 해방되죠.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는 그 하나님 자녀가 돼서 천국 가게 되는 거예요. 그 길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아멘.
아멘. 예, 그 길을 우리는 꼭 찾아야 되고 찾은 사람은 그 길을 알려주셔야 됩니다. 아멘. 우리가 살아있는 이유 길을 알려주기 위해서 살아있는 거예요. 천국이 더 좋죠. 근데 살아있는 동안 길을 가르쳐줘야 돼요. 길을 알려주세요. 그리고 대충 가르쳐주면 안 돼. 전라도 사람 쭉 가세요. 어떻게 쭉 가요? 길을 몰라요. 정확하게 가르쳐 주셔야 돼요. 길이요 진리요 생명. 죄와 사망에서 성령의 법으로 해방. 마귀 사탄의 일을 멸하러 오신 참왕. 분명히 가르쳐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자녀가 되면 이 길 안에 들어오면 구원받고 천국에 가는 거예요. 그래서 죽은 사람이 아무리 노력해도 소용없어요. 죽은 나무에게 저기도 꽃이 예쁘게 있는데 저 뿌리 있나 없나 모르겠네요. 뿌리가 없는 나무는 아무리 예뻐도 죽어요. 계속 죽어가고 있는 거예요. 뿌리 없는 나무는. 그래서 하나님의 예수님의 생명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구원받는 받지 못한 노력은 헛것이에요.
헛수고예요. 그래서 외적 변화만 불과해요. 외적으로는요 아주 근사하게 생겼죠. 그런데 뿌리가 없으면 안 돼요. 예수 생명이 없으면 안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생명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노력을 아무리 해도 소용이 없어요.
아멘.
땅에 있는 것은 아무리 돈으로도 천국 못 가요. 노력으로도 천국 못 가요. 아무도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살 수가 없어요. 알겠죠? 이 고귀한 하나님의 자녀의 생명의 능력을 여러분들이 오늘부터 새롭게 새롭게 귀하게 귀하게 여기셔야 됩니다.
아멘.
그리고 왜 인간은 구원받지 못했는데 자신의 노력으로도 어, 어떤 노력으로도 도움으로 사탄을 이길 수가 없어요. 여러분을 괴롭히는 사탄의 존재 있어요. 사탄 보이면 딱이 때리고 싶죠? 사탄 안 보여요. 이 성령도 안 보여요. 그런데 느껴요. 사탄이 역사하면 열받죠? 열받죠?
예.
화가 나서 잠도 안 오죠? 예, 저도 밤새도록 잠 안 잤어요. 그리고요, 하다못해요, 제가 초등학교 때 오천 원짜리 치마를 샀는데요, 좀 바가지 쓴 것 같아. 다시 억울해가지고 다시 밖으로 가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억울하면요, 막 화가 나요. 근데 지금은요, 모든 걸 잃어버려도요, 이 복음을 안 게 다 가진 거예요. 복음만 가지면 다 생깁니다. 예, 복음, 구원, 이 사탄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어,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얻어야 돼요. 그래서 날마다 확인해야 돼요. 아, 내게, 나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구나. 아, 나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있구나. 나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가 있구나. 이 모세가 팔십 세에 그 지팡이 하나로 권세를 사용한 거예요. 지팡이 하나로. 그래서 우리는 아무것도 없어도 그리스도만 발견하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생각을 치유받으셔야 돼요. 말하는 걸 치유받으셔야 돼요. 우리 어떤 권사님 막 불평해요. 권, 권사님 불평하지 마세요. 예수님과 함께 있잖아요. 그러면요, 권사, 목사님, 목사님 당해봐야 알죠. 나처럼 불행한 그 사람이 어디 있어요. 막 그렇게 불평해요. 근데 예수님과 함께 있는데도 불평해요. 함께 있으면요, 불평의 마귀가 떠나갑니다. 그리고 치유가 일어나요.
아멘.
그리고 전도가 되어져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해야 됩니다. 그리고 적당한 운동과 규칙적인 생활과 음식을 먹으면서 우리를 관리해야 돼요. 우리 안에는 예수 생명이 있어요. 예수님이 계세요. 예수 능력과 권세가 있어요. 그래서 이 말씀을 붙잡고, 말씀은 천지를 창조했어요. 말씀이 하나님이시고 빛이에요. 말씀이 육신으로 오신 분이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세요.
그리스도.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요, 부족하지 않아요. 완전하고 충분해요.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했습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주인으로 영접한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갖게 되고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 되는 구원을 저를 따라서 기도하면 돼요. 저를 따라서 마음의 문을 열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마음의 문을 열어 입으로 시인하며 이제 사망에서 죽은 영혼에서 예수 생명이 들어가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이죠. 저를 따라서 기도해요. 따라서 기도해요. 살아계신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저를 사랑해 주셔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처녀 몸에 성령으로 오셔서 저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심을 제 마음에 영접합니다.
저를 사랑해 주셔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처녀 몸에 성령으로 오셔서 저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심을 제 마음에 영접합니다.
믿습니다.
믿습니다.
나의 주인으로 확신합니다.
나의 주인으로 확신합니다.
이제부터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이제부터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저를 지옥에서 사탄에서 운명 사주팔자에서 모든 문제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저를 지옥에서 사탄에서 모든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을 마음의 문을 열어 입으로 시인해서 우리는 구원받았어요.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예, 이제는 성령께서 들어와 있어요. 이제 악령은 딱 끝났어요. 여자의 후손이 머리를 깨버렸어요. 우리, 우리가 악령의 자녀였는데 이제는 이제 악령이 없어요. 네, 그래서 성령이 우리를 인도하시고 책임을 지십니다. 아멘. 이제 역사가 여러분들을 통해서 일어납니다. 현리 살리는 역사, 이제 후대 살리는 역사, 역사 일어납니다. 또 문제 있는 사람, 고통하는 사람, 정신 문제, 육신 문제, 경제 문제 다 문제 있는 사람 데리고 오세요. 예, 그런 사람들을 행복하게 치유해 줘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가 들어가기만 하면, 영접만 되면 주님이 책임지십니다. 부족함이 없도록 책임지십니다. 그 맛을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고요. 이제 기도응답의 맛을 보셔야 돼요. 말씀의 맛, 기도의 맛, 전도의 맛을 보시면요, 너무너무 신나요. 제가요, 말씀의 맛, 기도 맛, 전도의 맛을 보는데 어느 날 전도를 되어지는데 달고 똥 같은 눈물이 뚝뚝뚝뚝 떨어져요. 제가 아기 낳을 때보다 더 기뻤어요. 정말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함께 있으면 귀신이 떠나가고요, 전도가 되어지는 맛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선교가 되어지는 맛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완전 여러분 이 복음 구원의 길을 붙잡고 하루에 세 번씩 기도하고 정말 생각하고 묵상하세요. 그러면 치유가 일어나고요, 회복이 일어나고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의 모델이 되게 됩니다. 예, 마치겠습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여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여기 모여있는 모든 영혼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제 성령께서 인도하시고 역사하시고 책임져 주시는 거 감사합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며 기도응답 받는 권세를 주시옵소서. 기도응답 받을 그 능력을 주신 거 감사합니다. 응답의 모델이 되게 하시고 이제 모든 원수가 떠나가는 증거를 주시옵소서. 그리고 천군천사가 기도할 때 우리를 돕고 이제 천사의 체험을 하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할 때 우리 기도를 심부름하는 천사의 능력을 우리가 체험하게 도와주시옵시고 원수가 떠나가는 것 체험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늘의 배경을 가지고 이제 우리가 사명 끝나는 날 천국으로 이사가는 거 그 확신을 갖게 해 주시옵소서. 구원의 확신을 갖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땅에 사는 동안 한 번 사는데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아버지의 능력을 그 맛을 보면서 이제 가르쳐주는 하나님의 자녀의 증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단 종교 모든 불교인 성당이 다 살리는 증인을, 증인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문제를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마쳤습니다. 예, 여러분.